이걸 듣고 있는 여러분들 뭐 하고 계세요? 뭐 해야 되냐면 속옷 중에서 낡았는 거, 구멍 났는 거, 그거 제발 좀 버려주세요. 그 다음에 새 거지만 안, 진짜 안 입을 거 우리가 스스로가 너무 알아. 그래서 그것 때문에 속옷 칸은 꽉 차 있어가지고 또 이제 양심이 있어가지고 입지는 않을 거지만 그것 때문에 또, 또 새로운 걸 못 사게 되는 거거든요. 그러니 큰 결심하시고 그거를 다 버리세요. 자, 지금 혹시 이걸 듣고 있는 여러분들 뭐 하고 계세요? 지금 여러분들 뭐 해야 되냐면 핸드폰 들고 빨리 속옷으로 가세요. 이응디그님 침대요. 네, 그럴 줄 알았어. 요리사랑님 브라 두 개, 양말 세 개 버렸어요. 어, 너무 감사합니다. 로님맘 속옷 두 개 버렸어요. 맞아요. 한 개도 괜찮고 두 개도 괜찮고요. 지금 빨리, 지금 뭐 한, 뭐 하는데 지금 빨리 움직이세요. 여러분들 지금 뭐, 뭐다? 뭐 해야 된다? 빨리 속옷 칸으로 빨리 가세요. 이건 내일 비워야지. 아니 뭐 누워가지고 내 거 볼 다이어트 영상을 보면서 누워가지고 이렇게 어 그래 다리를 저렇게 올리면 되겠구나. 어 저렇게 하면 되겠구나. 극하고 저장을 해요. 인스타 저장을 해놔놓고 여러분들 솔직히 그거 해요? 안 하잖아. 저도 안 해요. <laughs> 그거 어, 요거 살 빼기 쉽겠네, 요거 괜찮겠네 라고 하지만 사실은 그 저장해놔놓고 나도 본 적이 없어. 그러니 지금 여러분들 지금 지금 하는 거예요. 자, 지금 계속 내가 얘기하고 있잖아. 지금 안 움직이면 안 돼. 움직이세요 빨리.